안녕하십니까. 태양광 LED 아자씨 박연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UFO 정원등, UFO 정원등에 대해서 처음에 딱 이렇게 받으셨을 때 설치하시기 전에 꼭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꼭 받으시고 그걸 안 하시고서 나중에 리모컨으로 동작이 안 된다, 리모컨을 켜지지가 않는다 하시는데, 리모컨은 절대 켜지지가 않습니다. 처음부터 이 스위치를 켜지 않는 이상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건을 택배로 받으셨습니다. 지금 받아서 이걸 처음에 뜯을 때 설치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에요. 이 상태가 여기에 이제 송장이, 발송장이 붙어 있죠. 여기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고, 이 뜯는 쪽이 내 앞으로 쪼개서 내 앞에서 이걸 놓고 이렇게 뺍니다. 열어요. 열은 다음에 이걸 잡아당기면은, 자, 요게 N쪽에는 이제 브라켓가 요게 나오는 게 빼서 놓으시고, 여기서 조금만 더 빼면은 이런 스위치가 보입니다. 스위치가 보이죠? 이 상태에서 지금 더 이상 빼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이걸 누르면은 한 3초 이상 누르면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근데 이렇게 킬 때 너무 계속 누르면 꺼져요 또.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 지금 이 뒤가 패널인데, 태양광 패널인데 어둡게 어두우니까. 어두워서 이게 켜지는 겁니다. 이 밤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어두워서 켜지는데 이때 리모컨에 제가 건전지를 다 넣어드립니다. 리모컨에 건전지인데 이 리모컨 뒤에 라벨은 많은 제품들을 이제 여러 가지 사시다 보면 리모컨이 다 틀려요. 그래서 이제 이 모델에 대한 리모컨은 제가 이 뒤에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라벨을 붙여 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켜져 있죠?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켜져 있어야지만 리모컨이 동작이 됩니다. 리모컨에 여기 보면은 off라고 돼 있죠? off를 누르면 켜지고, 그럼 on은 어디 갔냐? 이 off 빨간 것도 누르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off인 줄 알고, 아니 on인 줄 알고. 근데 이게 원래라고 이걸 눌러야 됩니다. 자, 켜지죠? 요 밑에. 그러면 이제 인덕션이라는 이거는 뭐냐면은 감지입니다. 감지. 감지한다. 그건 이제 이걸 눌러놔야지만 평상시는 30%만 켜지고 사람이 갔을 때 100% 가야 돼. 이겁니다. 보탄입니다. 이거에. 자, 요걸 눌러 놓으시면은 깜빡하죠. 그리고 밑에 거는 킬 때고 끄는 거는 위에 빨간 거. 예.
켰다 껐다 별로 리모컨 사용하는 방법이 별로, 리모컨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처음에 동작을 시켜 놓으면은 켜는 거는 요 밑에 맨 밑에 버튼이에요. 예, 켰죠? 예. 이걸 가지고 빨간 버튼 가지고 켰다 껐다를 계속 하시면 안 켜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리모컨이 종류마다 틀립니다. 예, 제품 나갈 때마다 자꾸 개량이 돼서 나가기 때문에, 자, 리모컨이 여기 똑같은 모양인데 틀리죠? 이건 온오프가 여기에 있죠. 이 제품은 여기 안 맞습니다. 다 틀리죠. 조금씩 틀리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빼면은, 자, 설치하기 위해서 이제 박스에서 빼야 되겠죠? 자, 빼면은 꺼지죠. 이쪽이 밝아지니까, 이제 낮이니까 꺼지는 겁니다. 이게 패널인데 <clears throat> 이게 햇볕을 받으면은 꺼져버리고서 충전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그게 자동으로 되는 거죠. 저녁에 어두워지면 켜지고. 그런데 이게 만약에 어디서 옆에 가로등 같은 게 있다, 다른 불빛이 여기 들어온다, 절대 안 켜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설치하는 장소를 잘 보세요. 옆집에 가로등이, 전부대 가로등이 불빛이 여기 들어왔다, 그럼 안 켜져요. 그러니까 그런 위치는 좀 피해서 하셔야 돼. 옆에 다른 등이 켜지면, 밤에 켜지면 절대 안 켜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장착을 하는 거는 제가 이 볼트를 전부 다 넣어 드립니다. PVC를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PVC 이 연결 소켓을 드리는데, 소켓에 제가 이 볼트도 6개를 넣어서 드리는데, 이 볼트를 박는 위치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빼놓고 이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끼워서 여기에 볼트를 박는 겁니다. 이 피스를 여기다 박는 거죠. 그런데 이 볼트는 뭐냐, 속에 이 볼트는 파이프를 했을 때 철 파이프는 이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럴 때는 이걸 좀 풀어 가지고 해서 줘야 되겠죠. 이거를. 그래서 제가 혹시 PVC로 하시려고 그랬다가 옆에 펜스 기둥이 75파이거든요. 펜스 기둥이. 그게 보통 뭐 1.5m, 2m 밖에 안 되는데, 그거를 한 2m 정도로 큰 걸로 바꾸시면은 그 펜스 기둥에는 이게 그냥 껴져요. 펜스 기둥에는 그냥 껴지는데 그때는 이걸 풀어서 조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여기 본체에다 어떻게 끼우느냐? 여기 보면 화살표가 있죠. 이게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표가 있고, 여기에서 잠금이 있고 풀림이 있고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죠. 요 화살표 방향에다가 이걸 이렇게 비닐을 이제 다 벗겨야 되겠죠. 이제 보호 비닐을 그 화살표 방향에다 이렇게 딱 맞췄습니다. 딱 맞추면 딱 들어가죠. 이게 화살표 방향에다 이렇게 딱 맞췄습니다. 그리고서 이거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잠궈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안 빠지죠. 나중에 이제 혹시 그 할 때도 이게 다 세워진 상태에서 이걸 빼야 되겠다. 그럴 때는 이 몸체를 돌리면 빠지겠죠. 그냥 몸체 돌리면 빠집니다. 몸체만 돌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밑에 전화번호 나가죠. 밑에 자막 화면 밑에 전화번호대로 전화를 언제든 주십시오. 하여튼 문의하셔서 최대한으로 문제가 없게 해서 설치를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하여튼 설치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처음 하신 분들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주시면 제가 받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문자로 전화하시면 문자로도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태양광 LED 아자씨 박인호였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